안녕하십니까. 약속을 생명처럼 지키는 사람, 마음이 따뜻한 사람, 기호 1번 사회복지상담학과 김효태입니다. 사회서비스대학 학생 여러분, 코로나19라는 전염병이 세계의 경제를 마비시키고 더불어 한국 경제도 1997년 IMF 때보다 더 나쁘다는 경제학자들의 소견이 있었습니다. 저희 사회서비스대학 학생 여러분은 가정과 직장, 학업을 병행하시는 막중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기호 1번 김효태는 학생 여러분들과 고통을 분담하고자 학생회장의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저 기호 1번 김효태는 고등학교 학창시절 선도부원으로 활동을 하며 학생들을 선도하여 학교에 잘 적응토록 인도하였으며, 대학 시절에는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통해 봉사에 대한 기쁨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학생회 운영을 하고자 다음 공약을 제시하겠습니다. 공약 첫째, 수업 시간표를 조정하겠습니다. 현재 늦은 시간 밤 11시가 넘도록 수업을 하고 있는데 밤 9시가 넘지 않도록 하여 1인 다역을 감당하시는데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비교과 과목과 인터넷 강의를 확대시키겠습니다. 학생 여러분에게 많은 자격증을 취득할 기회를 제공하여 개개인 역량 강화는 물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저는 개인기금 200만 원을 학생의 발전기금으로 기탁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의 사기를 고취시키고 역량 강화와 활력 넘치는 학교 생활이 되게 함입니다. 넷째, 학생의 소리함을 설치 운영하겠습니다. 이는 학생 여러분의 의견을 모아 학생회 운영에 적극 반영하고 학교에 학생의 건의사항을 폭넓게 받아들이기 위함입니다. 다섯째, 인의관 엘리베이터 설치를 학교에 적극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여섯째, 학생회비 입출금 내역을 투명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우리 공약들은 약속을 생명처럼 지키는 사람, 마음이 따뜻한 사람, 기호 1번 저 김효태만이 할 수 있습니다. 믿어 보십시오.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저 김효태는 주요 경력에서 공지했듯이 대기업에서 11년 근무한 경력을 바탕으로 행정 능력을 갖추고 있고 학교 운영위원장을 하면서 학교 운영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을 알고 있으며 총학생회 부회장을 역임하면서 학생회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광천 로타리 클럽과 대한적십자 홍성지회에서 봉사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있으며 여기에서 느낀 나눔의 봉사 참맛을 알기에 우리 학생 여러분께 헌신 봉사하는 마음으로 학생회장 업무를 수행하겠습니다. 약속을 생명처럼 지키는 사람, 마음이 따뜻한 사람, 기호 1번 저 김효태에게 사랑의 한 표를 주십시오. 오랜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좋아졌시오? 네?